과일 주스가 간을 망친다고요? 지방간 만드는 의외의 주범 3가지. 지난 시간 우리는 브로콜리와 마늘처럼 지친 간을 되살리는 해독 음식들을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들이 꼭 하는 말이 있죠. 술 드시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 어르신들, 나 술 입에도 안 대는데 왜 지방간이야? 하고 억울해하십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술 말고도 간을 망가뜨리는 숨겨진 범인을 매일 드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술보다 무섭게 당신의 간을 병들게 하는 최악의 음식 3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의외의 범인, 과일 주스와 달콤한 믹스커피입니다. 과일이니까 몸에 좋겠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과일을 갈아서 즙만 마시면 식이섬유는 사라지고 액상과당만 남습니다. 이 액상과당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에너지로 쓰이지 않고 거의 대부분 간으로 직행해서 곧바로 지방으로 쌓입니다. 술을 안 마셔도 생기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이 마시는 설탕입니다. 과일은 씹어서 드시고 주스는 피하셔야 간이 숨을 쉽니다. 두 번째는 정말 조심하셔야 할 오래된 곡물과 견과류입니다. 아깝다고 쌀, 콩, 땅콩, 옥수수 같은 걸 오래 묵혀두고 드시는 경우가 있죠. 만약 여기에 곰팡이가 조금이라도 피었다면 씻거나 끓여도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는 아플라톡신이라는 1급 발암물질이 생기는데 이 독소는 끓여도 사라지지 않고 간세포를 직접 공격해 간암을 일으키는 아주 치명적인 독입니다. 냄새가 퀴퀴하거나 곰팡이가 핀 곡물은 미련 없이 버리는 것이 간을 살리는 길입니다. 마지막은 흰빵과 떡 같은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밥심으로 산다며 탄수화물 위주로 식사하시는 어르신들 많으시죠. 하지만 우리 몸이 쓰고 남은 탄수화물은 간에서 중성지방 형태로 저장됩니다. 간에 지방이 5% 이상 끼면 그게 바로 지방간입니다. 마치 푸아그라거위 간처럼 우리 간이 기름에 둥둥 떠있게 되는 거죠. 간은 해독하기도 바쁜데 지방까지 처리하느라 과로하게 되고 결국 딱딱하게 굳어갑니다. 간경화. 간 건강을 위해선 밥 양을 조금 줄이고 빵과 떡은 간식으로라도 피하셔야 합니다. 지방간 만드는 과일 주스, 간암 부르는 오래된 곡물, 그리고 간에 기름 끼게 하는 흰빵과 떡. 이 세 가지만 조심하셔도 당신의 간 수치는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간 건강까지 챙겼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는 나이가 들수록 얇아지고 빠지는 머리카락, 탈모를 막고 머리숱을 풍성하게 만드는 최고의 음식은 무엇일까요? 다음 영상, 탈모 예방에 좋은 최고의 음식 3가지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